그러니까 그렇죠.
선생님 혹시 삶의 첫 집이에요? 아, 그렇구나.
아, 예, 예.
되게 의미 있는 집이네.
그쵸. 의미 있는 집이죠.
40평생의 첫 집.
<laughs> 그쵸. 규제 지역을 들어올 수도 있었고, 예.
첫 집의 의미가 남다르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
안녕하세요, 작가 반지상입니다. 오늘 제 교육생께서 또 명도를 완료하셔서 오늘 명도한 집 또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아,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 명도하신 거고 오전에 11시쯤에 명도하셨고, 여기 위치가 어떻게 돼요, 선생님?
11시쯤에. 예. 일산 동구 성석동이에요.
일산 동구 성석동 규제지역에 낙찰을 받으셨네요.
아, 예.
여기는 지상층 1층 빌라고 뒤에 보니까 되게 화려해요, 선생님.
1층. 신축 빌라라, 예.
연식이 한 16년?
2016년식 말, 예.
그거 완전 새 거네요, 선생님.
그쵸. 신축급이죠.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40 중반이고요. <laughs> 네, 그쵸.
40대 중반. 네.
장사를 했었는데 재작년쯤에 이제 그만두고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쉬다가 선생님 유튜브를 접해서 책도 보고, 예.
네. 아유, 고맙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수업을 듣던 중에 이 성석동 물건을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쵸. 1주차인가 2주차 하고 바로 달려가서
예. 운이 좋게 두 번째 만에 낙찰이 됐죠.
처음 입찰을 가셔서는 또 떨어졌고, 두 번째 입찰 갔는데 하나 얻어 걸렸네요.
예, 떨어졌고요. 예. 됐죠. 그쵸.
네.
운이 좋았죠. <laughs>
그러니까요. 낙찰 과정이랑 명도 과정은 이따가 한번 자세히 한번 여쭤보고, 그리고 선생님 인터뷰 진행하는 걸로 이어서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선생님 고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돌려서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오전에 명도 하셔가지고 청소를 오늘 또 열심히 해주셨잖아요.
예. 쓸고 뭐 닦아야 될 것들 그런 거 정도만.
선생님 첫 집인 거죠?
그쵸. 그러니까 그렇죠.
선생님 혹시 삶의 첫 집이에요? 아, 그렇구나.
아, 예, 예.
되게 의미 있는 집이네.
그쵸. 의미 있는 집이죠. <laughs> 그쵸.
40평생의 첫 집.
규제 지역을 들어올 수도 있었고, 예.
첫 집의 의미가 남다르다는 생각이 드는데 또 그 사연도 궁금하다는 생각도 좀 들어요.
아, 예.
사연 얘기는 이따가 한번 여쭤보고, 지금 청소를 거의 한 6시간 정도 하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침부터 야금야금 했죠.
6시간 청소하시면서 집 구석구석 파악을 하셨으니까 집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네. 일단은 방 3개에 화장실 2개인 집이고요.
네.
거실도 뭐 좀 넓어 보이죠, 많이.
여기 전용 면적이 어떻게 돼요, 선생님?
전용 면적이 18평이라고는 하는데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집이 신축이어서 그렇기도 한데 집이 굉장히 깨끗하네요.
예.
여기 원래 계셨던 분은 어떤 분이 거주하셨어요?
신혼부부셨는데 안 좋게 좀 뭐 이혼을 하셨나 봐요. 남자분 혼자서 있으시다 보니까 뭐 안에서 뭐 음식도 많이 안 만들어 드시고 잠만 자는 용도로, 예, 쓰셨나 봐요.
그러네. 벽지도 들어온 부분도 없고 담배 냄새만 조금 나네요.
심적으로 힘드시니까 <laughs> 피고하셨겠죠, 그분도.
맞아. 그러니까 냄새를 빼기 위해서 다 창문을 또 환기를 시켜 놓고 있으니까 이거는 우리 아까도 얘기 나눴던 것처럼 다이소 방향제로 덮어버리는 걸로.
창문을, 예. 아, 싹 둘러야죠.
이 싱크대도 너무 깨끗해요, 선생님. 네.
처음에 왔을 때는 조금 누런기가 있었는데 음식물 뭐 기름이나
네. 열심히 닦아 놓으셔서 이렇게 깨끗한 거구나.
다이소에서 스프레이 사가지고선 야금야금 닦았죠. 예.
댁에서도 이렇게 청소를 잘 안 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댁에서는 청소 안 하죠.
<laughs> 근데 오랜만에 힘 좀 쓰셨네요.
<laughs> 있는 그대로 쓰죠.
네.
아,
쿡탑까지 다 분리해가지고 기름때도 다 빼신 거고, 선생님이 아까 여기 인조대리석이 좀 누런 물이 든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자세히 이렇게 보니까 그런 게 전혀 저는 안 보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냥 원래 이거는 베이지색이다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예, 베이지색이라고 해도, 예, 크게 어색하지 않고, 예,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원래 보니까 흰색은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 요즘, 요거는 언급조차도 안 할 부분이라고 또 생각이 들어요.
예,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그러니까.
예.
그리고 요 부엌 옆에 다용도실 공간도 엄청 크네요, 선생님.
예, 저도 이렇게 클 줄은 몰랐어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여기 세탁기도 여기다 놓으면 되고, 보일러도 작동이 혹시 테스트 해봤어요?
예. 예, 아까 그 청소하면서 한번 돌려봤었는데 잘 작동되더라고요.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집이니까 5년밖에 안 돼서.
예. 근데 이 집주인분께서 몇 개월 전에 수리를 또 하셨대요. 당장 고장날 일은 없을 것 같고, 이것도 깔끔하게 혼자서 썼으니까.
집에 와서 요 우수관 있잖아요.
예,
옥상에서 물 떨어지는 관. 요런 데 누수 자국이 또 되게 많은데 신축이어도 이런 데 많거든요.
예, 예.
근데 여기는 이런 데도 물 자국도 없고 튼튼한 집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운이 좋았죠?
그러니까요.
예.
선생님이 또 입찰 두 번째 만에 또 낙찰받고 한 거 보니까 부동산 운이 꽤 있으신 분이라는 또 생각이 굉장히 들어요.
아유, 아닙니다. 선생님께서 잘 해주셔가지고 그대로 했더니 됐습니다.
이게 참 제가 하는 일이 항상 느끼는데, 선생님이 열심히 했는데 제가 칭찬을 좀 받으니까 요 방, 아유,
근데 워낙 코치를 잘 해주셔가지고, 예.
요 방도 깨끗하고 그렇죠?
예.
근데 요 등이 시간이 지나면 깜빡깜빡하는 그것만 뭐 수리하면 되겠어요.
예, 예. 그런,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여기 보면 붙박이장인 줄 알았는데
맞춘 거죠. 근데 저도 처음에 왔을 때 이게 맞춘 거야?
네.
할 정도로 너무 자연스럽게 돼 있으니까, 예, 붙박인 줄 알았어요, 저도.
그러니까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요. 채무자께서 나가시면서 선생님한테 사실 좀 부탁을 했다고요.
예, 예. 요거를 저희가 안 가지고 갈 테니까 이거를 써라. 처음에는 이런 모양이 아니고 그냥 단순한 수납장인 줄 알았어요.
네.
칸칸이 나눠져 있는. 근데 보니까는 좋아서 못 이기는 척.
요거까지 원래 치워주셔야 되는 건데 인심 쓰는 행색을 하면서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그럼 내가 받아주겠다.
그쵸. 그렇죠. 예. 예, 제가 예.
근데 상태가 너무 좋네요. 네.
와, 이거는 뭐 옵션인 것 같은 느낌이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요것도 임대 놓을 때 같이 포함해서 하면 되겠어요, 선생님.
예. 같이 포함해서 예.
그리고 화장실도, 안녕하세요, 선생님.
<laughs>
안 돼, 안 돼. 화장실도 너무 깨끗해요, 선생님.
예.
아, 진짜 좋다.
이사하시기 전에 청소를 좀 해놓으신 건지 조금 제가 청소를 하긴 했는데 기본적으로 깨끗해가지고.
네. 새 집이어도 타일이 조금 깨져 있다거나 떨어져 있다거나 뭐 그런 것들도 종종 있는데 여기는 할 게 없네요, 선생님.
예. 예. 그렇죠. 굳이 손을 안 대도 될 것 같고, 세면대 쪽에 마개가 안 닫히긴 하는데 그거는 예.
아, 이게
그건 살짝 하면 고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예.
맞아요. 일단은 두고 세입자가 뭐 계약하겠다 하면 어차피 처음 들어와 가지고 요거부터 눌러볼 세입자는 아무도 없으니까, 그렇죠?
예. 그쵸.
요거는 세입자가 쓰다가 분명히 말을 할 부분이니까 그때 가서 수리해도 될 것 같고, 뭐 변기통 물이랑은 잘 내려가요?
예. 예. 예.
물론.
시원하게 내려가더라고요.
다행이네요, 선생님.
<laughs> 예.
그럼 뭐 화장실도 할 게 없고, 여기 작은 방도 이 벽지가 약간 훼손이 되긴 했는데 일단 임대를 선생님이 고민하고 있는 게 전세를 줄까 월세를 줄까 좀 고민하고 계셔서, 만약에 전세를 준다 하면
예, 예. 예. 예.